남을 속이거나 속이지 않기 위해서는 꼭 가져야 하는 시각이 있어요. 바로 <laughs> 꿈을까봐? 그 정도 쓰레기는 아니야.
그죠?
긍정적인 시각이에요. 긍정적인 시각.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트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병에 물이 반 정도 있는데 이걸 긍정적인 시각으로 본다면 병에 물이 반이나 있다. 물이 반밖에 없다.
오, 긍정적인 시각.
어느 쪽일까요?
긍정적인 시간은 많이 나 있다.
그렇죠.
반이나 있다. 제가 오늘 얘기해드릴 긍정적인 시각은 둘 다 아닙니다.
오, 뭐죠?
그러니까 병에 물이 반이나 있다는 낙관적인 시각이고, 병에 물이
아,
음.
반밖에 없다는 비관적인 시각이고, 병에 물이 반이 있다가 긍정적인 시각이고, 병에 물이 반이 있지 않다는 부정적인 시각이에요.
아, 이거 되게 중요한 시각이네요.
네. 언제부턴가 이제 긍정하고 낙관을 좀 혼용해서 쓰는 그런 분위기가 생겼는데,
음.
어, 그러네요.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건 정확하게 좀 저는 구분하려고 쓰려고 노력해요. 그러니까 물이 반이 있다랑 물이 반이나 있다는 딱 한 글자 차이예요. 뭐죠? 나.
나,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나의 판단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이걸 어떻게 바라볼지 시각이 결정되는 거죠.
그렇죠.
음.
마술은요, 사람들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음,
음.
마술사에게 꼭 필요한 시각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시각인 거예요.
음,
음.
이게 바로 긍정적인 시각인 겁니다.
어, 좋네요.
음.
그러면 아까 봤었던, 우리가 같이 경험했던 물이 사라지는 마술을 생각해 봅시다. 마술사가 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보면 가장 신기했던 순간이 뭐죠?
아니, 물을 내가 집었어.
음,
어.
분명히 난 물이 있는 걸 알아.
그런데 사라졌어.
근데 어떻게 없어졌? 네.
왜 사라졌다고 판단했어요? 교수님들은 왜 물이 사라졌다고 생각했습니까?
물이 안 쏟아졌으니까.
그렇죠.
응, 응, 응.
마술사가 물이 사라졌습니다 한 거는 사실 마술사는 이해관계인이기 때문에 증언으로 채택될 수가 없잖아요. 그 말은
그렇죠, 그렇죠.
응, 응, 응.
거짓말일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런데 물을 뒤집었는데 쏟아지지가 않았어. 일반적으로는 뭐 뒤집으면 물이 쏟아진다는 걸 잘 알고 있죠.
자,
긍정적으로 한번 봅시다. 있는 그대로 사실을 보자고요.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관찰한 건 컵에 물을 따랐어.
네.
그리고 뒤집었을 때 떨어지지 않았다.
네.
여기까지예요.
응.
그렇죠.
물이 사라졌다가 아니라 물이 떨어지지 않았다.
네.
음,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보자. 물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만약에 물이 그냥 떨어지지 않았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중력이 있는 상태에서 물체가 떨어지지 않게 만드는 법 알고 있어요?
뭐, 음.
매달면 되죠.
오, 네, 맞아요. 중력보다 더 큰 힘으로 잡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물은, 이게 지금 병이니까 잡고 있었는데 물은 잡을 수 있어요?
네. 물은 못 잡아요.
없어요? 못 잡죠.
그냥 물은 못 잡죠.
이 액체는 마찰력이 아니라 점성이라 그러더라고요.
예, 예,
네.
음.
유체니까.
그게 없으니까 잡고 있기가 힘들잖아요. 그렇다면 혹시 물의 점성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치.
여기를 해결하면 교수님들도 이 마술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고흡수성 수지.
에?
고흡수성 수지.
물에 녹지 않고 물을 흡수해서 겔 형태로 만들어주는 물질입니다. 이게 분말 형태로 일회용 기저귀 같은 데 쓰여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고흡수성 수지를 분말로 만들어낸 형태예요.
수지 분말.
택매직에서 이만 칠천 원에 팔고 있는데, 아, 가격은 아무렇게나 말한 거라.
어, 많이 비싸네요.
<laughs> 정품이라 좀 비싸요, 이거.
아, 그렇구나.
이렇게 분말이죠. 분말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물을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뭔가 젤라틴화 되나? 어? 뭐야? 어, 저, 오!
이렇게 슬러시 형태로 굳어버려요. 슬러시처럼.
떨어지지 않아요?
여기에서 뒤집어 볼까요?
떨어지지 않죠.
어!
왜? 점성이 커졌으니까.
네.
그렇네. 아, 그러니까 이게, 아, 그렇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들고 있었을 때 느낌이 있더라고.
네.
뭔가
무게,
어어어어.
묵직해.
무게가,
묵직.
무게가.
무게가.
맞아, 맞아요.
그렇네.
<laughs>
오.
여기까지만 보여드려도 신기한 분들이 있어요.
어, 나 신기해요, 신기해요.
그렇죠.
맞습니다. 과학도 분명히 신기합니다.
네, 맞아요.
하지만 마술의 정의에는 트릭과 현상과 행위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이건 그냥 트릭에 불과해요.
응, 응.
아직은. 마술사는 이 트릭만 생각하고 고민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맨 처음 기초예요. 기초.
음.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아까 그래서 여기도 이게 있어요.
어? 아, 그렇네.
봤는데도 몰랐지.
몰랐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봤는데도.
어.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그럼,
흰색이라서.
어.
그러니까 미, 미리 이렇게 자주고 준비를 한 거죠.
그렇죠. 네네네.
아.
근데 생각해보세요. 제가 만약에 이 마술을 이렇게 보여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그냥 컵 갖고 와서 물을 붓고 뒤집어서 없어졌습니다 했어.
네.
그럼 이게 신기하겠어요? 이 안을, 안을 보고 싶어지겠지, 그러면.
아, 지금 다 봤으니까. 어, 그렇죠.
어?
그렇지.
어? 진짜 없나?
응, 응, 응.
하고. 이걸 여기까지만 하면 과학 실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만 하면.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게 엔터테인먼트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이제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마술 분석 시작할게요.
네.
네.
일단 이 마술의 목표가 뭐죠? 물이 사라졌다고 느끼게 만들고 싶다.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속이는 거.
그렇죠. 그런데 실제로 트릭으로 내가 보여줄 수 있는 현상은 뭐죠?
응.
컵에 물을 붓고 뒤집어도 물이 전혀 쏟아지지
응.
어,
않는다.
떨어지지 않는다.
떨어지지 않는다. 거기까지예요.
음.
이 목표랑 현상을 좀 혼동하면 안 돼요. 이걸 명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내가
오.
음.
원하는 목표와 내가 실제로 보여줄 수 있는 현상을, 사실 지금부터 하는 작업은 내가 원하는 목표와 내가 할 수 있는 현상을 이 간극을 메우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네.
쭉 해서 여기 어떻게 메울 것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음.
지금부터 진짜 비밀이거든요. 여기서부터는 마술사들이 정말로 잘 가르쳐주지 않는 진짜 비밀이에요.
음.
여러분들이 마술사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요 분말 고흡수성 수지가 있어. 이 상태에서 컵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물을 부어서 뒤집으면 사라졌다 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와.
여기에서 아, 이게 어, 어.
여기서 시작하면 또 그러는데 뭘 더 할 수 있어? 이미.
그걸 찾아내는 거죠. 그걸.
그거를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지.
아까 제가 랩장님하고 했었던 그 처음부터 끝까지의 그 과정 있죠.
음.
그걸 제가 이렇게 해서 그냥 뒤집어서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마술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다. 그래서 랩장님 한번, 저 한번 이 과정을 거쳤죠.
네.
네네네.
이 과정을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거예요.
오, 네네네.
가보시죠.
문제점과 해결 방법의 연속입니다. 첫 번째 문제점, 물이 사라졌다라는 증명을 컵 안을 보여주는 형태로는 불가능하죠.
네.
네, 그쵸.
확인 방식이 한정돼 있어요.
네.
뒤집어서밖에 못 보여줍니다.
그렇죠.
네.
어떻게 해결을 할까?
그래서 반대로 했잖아요. 둘이 필요한 거잖아요.
오, 야, 네, 컵을 두 개를 준비하는 거죠.
아, 네.
그렇죠.
네.
컵을 두 개, 차곡차곡 가봅시다. 컵을 두 개 준비하는 걸로 왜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의 결을 만드는 거예요.
음.
컵이 두 개가 있고 만약에 첫 번째 컵에 물이 사라졌다라는 증명을 컵을 뒤집어서 보여주면 두 번째 컵에 물이 사라졌다는 증명도 뒤집어서 사라졌다고 보여주는 게 이상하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자연스럽죠.
그렇죠.
음.
이걸 저희 전문 용어로는 컨디셔닝이라 그래요. 앞에 방법을
음.
음.
이런 방법을 써왔기 때문에 뒤의 과정에선 엄밀한 검증을 하지 않아도 되게 만들어주는.
아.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이 컨디셔닝을 만들 때 생각해보세요. 여기 갖고 있는데 첫 번째 컵은 사라졌다는 걸 안을 보여주면서 했어.
그렇죠.
그런데 두 번째 컵은 뒤집어서만 했어.
음.
이러면 안 되죠.
음.
이러면 그, 그 의미가 없어요.
음.
컵을 두 개 준비하는 의미.
음.
똑같이 보여줘야 되는군요.
똑같이 보여줘야 돼. 똑같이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 그러면 컵을 하나에 있으면서 뒤집어서 보여주는 거랑 두 개 있으면서 뒤집어서 보여주는 거랑 결국 확인 방식이 한정된 건 똑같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쵸.
그러면 첫 번째 컵도 물이 사라지는 거를 어, 또 안을 보고 싶을 수도 있죠.
음.
음.
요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명백하고 납득 가능하게 여기엔 물이 사라졌어를 인지시키고 뒤집으면 돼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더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하지 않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지금 랩장님만 모르고 모든 분들이 아실 텐데 제 컵의 물은 어떻게 사라졌을까요?
처음에
그래서 날 돌렸구나. 그래서 대놓, 대놓고.
제가 그 순간 마셨어요.
마셔버렸지.
랩장님 모르게.
근데 그거를 다 봤잖아요.
아, 그러니, 그래서 너,
관객들이.
관객분들은 다 봤잖아요.
음.
어, 그럼, 그러면은 더 그 교수님들은 진짜 떨어질 줄 알았겠다.
그죠?
그쵸?
그죠?
어.
제가 너무나도 명백하게 여기에 물을 없애고 난 후에 뒤집어서 확인시켜줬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지금 교수님들은 내가 이걸 뒤집어서 확인하든 구겨서 확인하든 보여주면서 확인하든 상관이 없어요. 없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두 번째 컵을 뒤집어서 확인시켜줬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음.
어? 언제 사라졌지? 가 되는 거예요.
이겠죠?
어, 그쵸, 그쵸, 그쵸.
어떻게 사라졌지가 아니라 어? 어?
언제 사라졌지?
언제 사라졌지?
음,
왜냐면 내가 확실히 없앤 걸 보여주고 사라졌다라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이때 어? 순간적으로 그 전에 사라졌을 거라고 생각하게 생각의 결을 이렇게 유도하는 거죠.
음,
그렇죠.
자, 그 다음 문제점.
음,
근데 여기에서 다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문제점이 생깁니다. 이유가 필요해져요. 가장 기본적으로 컵이 두 개 필요한 이유도 필요하고 이걸 동시에 안 하고 순서대로 뒤집어야 되는 이유도 필요하고 또 처음 컵의 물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뒤집어야 되는 이유도 만들어줘야 돼요.
음, 음,
음.
이게 이제 우린 당위성이라고 하는데 이 당위성들을 다 해결해 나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 당위성을 다 못 만들면 애초에 이 솔루션을 쓸 수가 없는 거고
네.
음,
이 당위성을 다 해결했기 때문에 지금 이 솔루션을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음,
컵이 두 개가 필요한 이유는 어떻게 해결했죠? 두 명이 했죠. 이 마술을.
그쵸, 네.
날 도와주시는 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결됐고요.
그렇죠. 네.
두 명이 진행해야 하는 이유는 연출을 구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머리에 물을 부어서 그 위기를 맞게 만드는 연출을 하는 거죠.
음.
그런데 마술사가 어떻게 했어요? 뻔히 보이는 속임수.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마시는 거.
네.
마시는 걸 사용해서 본인의 위기는 위트 있게 극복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재치 있게 벗어나고
음. 음.
네.
같이 진행하는 관객은 아, 이 영락없이 골탕 먹겠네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냐? 마술의 목표가 물이 사라졌다가 아니라 아, 이건 관객이 골탕 먹는 그런 재미인가 보다라고 오해시키는 거죠, 관객분들을.
음.
그렇죠.
아, 음.
마술의 목표를 오해하게 만드는 거지. 사실은 우리가 맨 처음에 김유정국 마술사가 처음 뭐라고 그랬냐면은 물이 없어지는 마술을 보여줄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분명히 얘기를 하고 시작했는데 그 마술을 보는 동안에 관객들, 그러니까 교수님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셨냐면 랩장님이 골탕을 먹냐 안 먹냐에 전부 집중이 돼 있었던 거야.
<laughs> 그, 그, 그 저, 저 자신도 그렇게 생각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laughs> 이렇게 보는 사람의 기대와 시선을 한 곳으로 쭉 유도하는 거예요.
<laughs> 음.
그럼 생각의 결이 만들어지면 뭐가 생긴다고요? 심리적인 사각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음.
그걸 이용한 겁니다. 중요한 포인트. 여기에서 마지막 물이 사라지는 순간을 되게 극적으로 구성했어요. 사라졌습니다. 와! 어, 뭐 관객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고 뭐 잘 돌아가세요.
음.
이렇게 좀 약간 극적으로 딱 모든 긴장이 해소되게 연출해. 왜죠?
맞아요.
그러면 더
확인.
그럼 확인을 안 하니까.
이상 추가적으로 확인하기가 좀 애매해져요.
그렇죠.
이걸 이제 저희 전문 용어로 얼레벌레라 그러는데 이렇게 얼레벌레
음.
원래 원래
끝나가지고 아, 뭐, 어, 어, 그랬나 보다 하고 이제 좀 해갖고 야, 야 잠깐만 그 컵 좀 다시 한번 보자. 이게 말하기가 좀
아, 그쵸.
애매해지기.
애매해지게 만드는 거죠.
아니, 그리고
막 그렇지.
얼레벌레.
그걸 또 내가 생각했었을 땐 진짜 물이 있었으니까 그냥 일단 안 맞았다는 거에 감사하는 거지.
물이 있었죠.
<laughs> 거기에다 집중한 거지.
그렇지. 되게 당한 사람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laughs> 가게 돼 있어.
<laughs> 고마워. 어, 보는 분들은 신기하고 여기는 감사하고 어, 누이 좋고 도랑치고.
그냥 감사하고 매부 좋고. <laughs> 매부 좋고.
그런데 이제 여기 혹시라도 이렇게 누군가가 곤란에 처할 수도 있는 연출을 선택할 때는 이런 상황은 재미있는 게 아니라 불편한 상황이라는 걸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응. 응. 네. 음.
어, 그, 그러니까 이런 연출을 선택할 땐 처음부터 끝까지 절 도와주는 관객의 케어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이분이 실제로 골탕 먹거나 곤란함에 처하는 걸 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음.
그걸 보고 싶어 하진 않아요. 그걸 보고 웃을 수 있는데 그게 저는 좋은 웃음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다음 문제점이 또 생겨요. 컵에 사전 준비가 필요해요.
맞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까 이거 보여드렸죠.
음.
이거를 제가 미리 컵에다 준비를 해놨어요.
네.
사전 준비를 해놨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관객의 컵에 이 고흡수성 수지 가루가 들어있어야 되잖아. 근데 관객이 이걸 보면 어떡하지?
네.
라는 문제점이 생깁니다. 어떻게 해결하냐면 처음엔 평범한 컵을 관객이 갖고 가게 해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준비된 컵을 씁니다. 그 그냥
그렇죠.
음.
그냥 생각하면은 어 뭐 그렇게 어떻게 했지? 라고 하는데 이게 subtlety라고 되게 모호한 실제 마술 기술이 있어요.
음.
저는 맨 밑에 컵에다가 준비를 했어요. 준비를 하고 그 컵을 제가 쓸 건데 포인트, 만약에 컵이 두 개만 있었다. 여러분들이 보이는 컵이 두 개가 있었다면 하나 잡고 하나 잡으면 이건 뭔가
음.
의심이 돼.
어, 컵에 무슨 장치가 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을
어.
라는,
해요.
음.
그렇지.
그런데 제가 왜 컵을 여러 개 했을까요?
이걸 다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
네.
아니, 그냥 자연스럽게 랜덤으로.
음.
자연스럽게 아무 컵이나 상관없었다라는 뉘앙스를 사람들한테 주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주는 거야.
음.
그래서 제가 랩장님한테 컵을 드릴 때 어떻게 갖고 가세요? 안을 보면서 갖고 가게 했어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 이 컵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구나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느끼게 했어요.
어. 음.
이걸 subtlety라 그래요.
이 컵에서도, 그렇죠. 이 컵에서도 이상이 없고 가져가면서 다음 컵이 보이는데 다음 컵에도
다음 컵.
아무것도 없어요.
이상이 없거든요.
네.
그리고 이걸 자세히 그 돌려보시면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 다음에 요거를 자연스럽게 이 안쪽을 보여주면서 보여주면서 제 컵을 갖고 왔는데 맨 위 컵을 보여주지만 저는 사실 맨 밑에 컵을 들고 있게 돼요.
음.
그렇죠.
아, 밑장 빼기.
맨 위 컵을 보여주고 밑에 컵을 갖고 와요. 그리고 이 여러 개 갖고 있는 컵은 내려놓자마자 물을 갖고 왔죠. 그러면은 다른 컵을 뺐다라는 느낌보다 물을 갖고 왔다라고 생각하게 돼요.
음. 물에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특정 컵을 내가 갖고 왔다라는 뉘앙스를 없애주는 거죠.
맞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이 핸들링이 중요한 포인트예요.
네.
음.
그럼 다음 문제점이 생겨요.
어, 또요?
필연적으로 그러면 진행 중간에 서로 컵을 바꿔야 돼요.
네.
그렇지. 왜냐면은 행, 행위는 이,
준비된 컵은 내가 갖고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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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컵에서 발생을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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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 그러네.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면 그럴 필요를 만들고 그 필요를 잘 숨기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아까 당위성 말씀드렸죠?
음.
당위성으로 숨기는 건데, 네, 물물교환 이라는 농담을 사용해서 마치 그 농담을 하기 위해 컵을 바꾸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물물교환 때죠. 물물교환 때. 음.
그렇죠, 그렇죠.
잘 기억해야 되는데 이것도 마술사들이 많이 실수하는 건데, 컵을 바꾸려면 농담을 해야 되니까 그 농담을 해야 되는 task에 집중하면 안 돼요.
네.
맞아요.
음.
그냥 난 농담을 하고 싶은 거야.
음.
농담을 하기 위해서 컵을 바꾸는 거예요. 이게 주가 되는 느낌을 잘 생각하고 진행을 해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솔루션을 할 건데 농담을 하는 캐릭터가 아니라면 갑자기 여기서만 농담을 쓰는 게 되게 이상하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애초에 장난꾸러기 캐릭터로 이 오늘 내내 계속 농담을 하고 장난을 치고 거짓말을 하고 했었던 이유는 뭐냐?
그렇죠.
딱 이 물물교환 한 순간을 위해서.
한 포인트를 위해서였던 거죠.
내 평생을 그렇게 살고 있는 거야. 이 물물교환 하려고. 이게 자연스러워 보이려고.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이에요.
와, 진짜 고생하시네요.
정말로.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고생하시네요. <laughs> 약간 동정에 가까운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와, 근데 대단한 빌드업이네요.
마지막, 마지막 문제점 하나만 더 짚고 갈게요. 뭐 중요한 문제점은 아닌데, 이 마술이 신기하려면 중력의 법칙을 모르거나 물을 뒤집었을 때 물이 쏟아진다는 개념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누군가에게는. 그러니까
아, 그렇, 그럴 수
그렇죠.
이 마술이 신기하려면 사전 지식이 필요하다.
있죠.
음.
이 솔루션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한 솔루션은 이유식 정도는 이제 뗀 분들한테 보여주면 된다.
음.
<laughs> 왜냐면 이제 관념을 이용하는 마술인 경우, 마술은 대부분 관념을 이용하긴 합니다만 그런 경우에는 그 관념이 정립되지 않은 대상한테는 신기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 마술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기 힘든 현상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능한 게 뭔지 불가능한 게 뭔지를 이렇게 잘 나눠 놓은 관객일수록 마술을 더 신기하게 생각합니다.
음.
음.
아이들이 마술 되게 좋아한다고 느끼자 생각하시잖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좋아하고.
네.
그런데 사실 마술사들한테 애들 마술이 제일 어려워요.
제일 어렵죠.
어, 왜냐면은 그 친구들은 애초에 불가능이라는 현상을 이제 수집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냥 마술 보면 물이 사라졌어.
아. 음.
아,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세상살이에 뭐 지식을 하나 또 얻었구나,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음.
아, 물이 사라질 수도 있구나.
음.
음.
아, 안 떨어질 수도 있구나. 이렇게.
음.
맞아요.
왜냐면 그 친구들이 보는 건 어, 막, 막 우산만 피면 하늘 막 날고 뭐 이런 망토만 하면 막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런 걸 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음.
마술이 신기하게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드려보면은 이런 마술이 있어요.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 보여주는 마술들이 있어요.
음.
이렇게 하면은 없어지는
음.
어, 뚜껑이 사라졌어.
마술이
음.
헐.
있어요. 분명히.
음음음.
이렇게 하면은 원래는 하나씩 보여주면은, 한 손씩 보여주면은 당연히 이쪽 손에 없으면은 우리 일반 사람들은 우와! 그런단 말이에요.
음.
그럼 아이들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쪽 손에 있겠네요.
어.
당연히.
단순하게, 단순하게.
음음음음.
단, 단순하게 나는 이쪽 손에 안 가지고 있으면 그럼 저쪽 손에 있겠네요. 아이들의 생각이 그렇게 돼 있어요. 뇌구조가. 그렇기 때문에 마술을 보여주기가 되게 힘들어요.
어.
굉장히 잘 예측해서 마술을 짜야 돼요.
맞아요.
아이들한테 보여줄 때.
음.
음.
잘 안 되면 얼레벌레 하면 되고.
음. <laughs> 잘 안 되면은.
어, 어차피 돈은 걔네가 내는 게 아니라 걔네 부모님들이 내는 거라서. <laughs> 여기까지 분석이고, 이 마술 지금 이걸 보여드렸는데 현상으로 따지면 vanishing으로 분류가 되고 연출적으로 따지면 you can do as I do 예요.
그렇죠. 음.
음 음.
당신도 제가 한 것처럼 할 수 있어요 예요.
음.
저는 이 마술을 최현호 마술사한테 배웠는데, 근데 이제 최현호 마술사님은 일본의 히로 사카이라는 마술사가 있거든요.
네.
네.
닥터 레옹으로도 유명해요.
음.
콤플리트 하시는 그 그분, 아, 콤플리트 아,
꼼플리트. <laughs> 어, 꼼플리트.
컴플리트.
하시는 분 계신데 그분한테 배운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 고흡수성 수지를 사용한 마술 연출 중에 제일 완성형이라고 생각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한테 분석해 드리는 게 어, 어, 제일 좋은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여드렸고, 이것 때문에 아까 뭐 주사위 마술, 맥주병 마술 다, 다 사실은 예, 같은 계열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빌드업이었던 거죠. 계열이고. 음.
어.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었다. 제가, 제가 이거에서 배운 게 너무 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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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마술사들의 작업 과정을 듣고 나니까 사실 고흡수성 수지는 어, 마술에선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네 라는 좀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속냐면 이렇게 열과 성을 다해서 속이니까 속는 거예요.
아 그쵸.
그렇지.
그쵸, 그쵸, 그쵸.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음.
속이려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작정했으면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속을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음.
속는 사람 보고 야, 그 멍청하게 그걸 왜 속았어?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마술사들도 보이스피싱 당하고 사기 당하고 다 해요.
음.
그렇게 다 걸려요.
음.
작정하고 속이려면 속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중요한 거 뭐죠? 아까 마술사라면 꼭 가져야 하는 시각! 긍정적인
긍정적인 시각.
시각.
시각을 가지고 봐야 한다.
음.
음.
그러면 속지 않을 수도 있어요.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이 마술을 바라봤다면 관객 물은 사라진 게 아니라 컵에서 떨어진 적이 없는 거겠죠.
아, 그렇죠.
음, 아, 그쵸.
컵은 최소 하나에만 한 명의 관객이 이상 없다고 판단했으며 물과 물을 교환하는 것이 경제학 전문 용어로 물물 교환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에 대한 검증도 필요했을 거예요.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중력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어떤 예외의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고, 액체 점성의 특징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까지 계산해 두고 이걸 봤다?
음.
그게 제가 생각하는 긍정적인 시각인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이렇게 마술을 본다면 뭐 속지는 않겠지만 너무 너무 일상이 재미없지 않겠어요? 일상이 피곤하고.
그렇죠.
그런데 마술을 하려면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을 그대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 긍정적인 시각이 토대로 깔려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시각의 토대로 마술사가 궁극적으로 보여주려는 건 뭐죠? 바로 이 세상에 없는 것들, 없는 현상들, 불가능한 영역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술이란 이 세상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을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만 사용해서 보여주는 그런 아주 아이러니하고 모순적이고 역설적인 그런 장르가 마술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음.
이렇게 저는 표현해요. 마술사는 언제나 두 발은 가능함의 영역에 버티고 서서 두 눈은 불가능함의 영역을 바라봐야 된다.
음, 어.
아, 좋네요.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왜 속는지, 어떻게 속이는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마술사들이.
네. 네.
음.
그런데 마술은 정말 관객을 속이는 걸까요? 마술은 관객을 정말 속이는 겁니까? 여태까지 계속 속이셨어요?
속았다고 느꼈어요? 마술을 지금 당했을 때?
Sometimes.
<laughs> 그렇죠.
<laughs> 제 생각에 좋은 마술은 관객을 속이는 거에서 끝나지 않아요.
음.
좋은 마술은 관객이 믿게 만드는 거예요.
음. 어, 그렇죠.
음.
속이는 게 아니라 믿게 하는 거.
믿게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되게 간단한 차이고 말장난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관객을 속이려고 노력하는 마술사랑 믿게 하려고 노력하는 마술사는 태도의 차이가 나요. 이걸 설명드리려면 마술을 조금 더 구조적으로 분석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일단 대전제를 하나 깔고 가겠습니다.
네네. 네.
마술은 속임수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필연적으로 생기는 특성이 있어요. 자기가 한 마술 공연을 자기가 감상할 수 없다라는 특성이 생겨요.
어, 그렇네요.
음.
왜냐하면 나는 트릭을 알고 있으니까.
음.
마술은 트릭을 모르는 상태인 감상자가 반드시 존재해야 이루어져요.
음.
음.
이걸 관객이 필요하다는 걸 대전제로 두고 조금 더 분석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모든 공연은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즉 소통이죠.
맞아요.
소통. 소통이 어떻게 이루어져요? 송신자가 있고 메시지가 있고 수신자가 있어요. 송신자는 메시지를 부호화하고 수신자는 그 메시지를 부호 해독화하면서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음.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랩장님이 편지를 써요.
네.
편지를 쓰는 거는 부호화예요. 마음속에 있는 말을 한국어라는 언어 체계를 활용해서 부호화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글로, 한글로.
네.
그러면 그걸 받은 저는 어떻게 하죠?
한글을 아니까.
한글을 아니까 부호화된 그걸 보고 제가 알고 있는 한글 체계 안에서 부호 해독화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이 과정이 상호 반복해서 이루어질 때 우린 그걸 소통이라고 불러요.
네.
음.
모든 공연은 이 과정을 거칩니다.
네.
그런데 마술은요, 전형적인 miscommunication의 기술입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수신자가 메시지를 부해독화할 때 그것을 방해하고 오해시키고 잘못 해독하게 만들어서 실제 일어난 일하고 전혀 다르게 받아들이게 만드는 의도적인 방해 기술이에요.
어.
음.
그런데 여기에서 한계가 발생해요. 뭐냐면 관객이 하는 최종적인 부호 해독에 마술사는 관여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건 오롯이 관객의 몫이에요.
아, 그쵸.
마술사가 엄청나게 어, 많은 생각을 하고 마술 기술을 써서 뭐 생각의 결을 만들고 심리적 사각, 그 뇌의 맹점, conditioning, misdirection, 당위성, 고정관념 같은 거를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받아들이는 건 랩장님, 교수님들, 관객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어떤 식으로 해석하는지는 관객에게 달려있다.
음.
그렇죠.
음.
결론 내보면요, 마술이란 마술사의 손끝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관객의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가.
음.
그러니까 마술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트릭이 아니고 현상도 아니고 행위자도 아니고 관객이에요.
음.
바로 여러분들이죠.
음.
음.
그러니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오면 속이는 마술사와 믿게 하는 마술사 차이가 어디에서 날까요? 시선의 중심이 어디에 있게 되는가가 달라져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속이려고 하다 보면 시선의 중심이 자기한테 와요. 내가
음.
네네네.
연습한 기술, 이 프로세스대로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아닌지,
네. 네.
음음.
고흡수성 수지는 잘 세팅돼 있는지.
그렇죠, 그렇지.
음.
그런데 믿게 하려면 시선의 중심이 관객한테 향해요.
그렇죠.
이 관객이 생각의 결을 지금 잘 따라오고 있나?
음.
음.
어, 뭐 설명을 잘 듣고 있고 이해했나?
음. 음.
다음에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잘 알아들었나? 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왜? 믿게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 마술이라는 건 관객분들이 완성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할 일에 집중하는 마술사랑 관객에 집중하는 마술사는 태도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어.
무엇보다도 엔터테인먼트로서의 마술은 관객이 속았다는 기분을 한순간이라도 느끼면 망한 거예요.
아.
음.
너무 재밌었어야 돼요.
그렇죠. 핵심이네요, 진짜로.
음.
여태까지 왜 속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사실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중요한 이야기는 우리는 무엇을 왜 믿는가예요.
음.
마술을 하면 우리가 얼마나 쉽게 속는지 또 얼마나 이상한 것을 믿게 되는지 알게 되기 때문에 결국 이런 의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음.
과연 우리가 알고 보고 느끼고 있는 세상이 현실 그대로의 세상이 맞는가 하는 의문.
맞아요.
태양은 무슨 색일까요?
여러 가지 색을 담고 있죠?
오.
<laughs> 정해.
하나만 정해. <laughs> 하나만 정해봐.
그러면 그냥 빨간색 정할까요?
빨간색, 오케이.
빨간색? 네, 오케이.
무슨 색?
오렌지색.
아, 아, 오렌지.
음, 오렌지, 오렌지.
어.
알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게 해외 트위터에서 되게 유행했던 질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흰색, 빨간색, 노란색 막 이렇게 나눠서 막 토론을 했다고 하는데 제가 본 기사에서 과학자가 이야기하길 더블유 딘 페스넬이라는 분이 이야기를 했는데 태양은 사실 녹색이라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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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너무 밝아서 하얗게 보이는 거고, 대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노란색이나 뭐, 뭐 오렌지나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 하더라고요.
음. 음.
제가 이, 이 기사를 보고 되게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일단 어, 태양의 색을 결정하는 기준이 어디 있는 거지?
음.
음.
만약에 색을 주관적인 감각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 애초에 우리가 태양의 색을 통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틀리게 볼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거죠. 다르게 그냥 보이는 거지.
음.
그렇죠, 그렇죠.
사람마다. 우리 모두가 빨간색으로 인지한다면 그냥 그건 빨간색인 거고 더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네.
색이 주관적이라면. 그런데 태양의 빛의 고유한 물리적인 속성으로 색을 결정하는 거라면 그럼 뭐 그냥 과학자가 맞겠죠 아마?
그렇죠.
네. <laughs>
왜냐면은 태양의 온도가 오천팔백 도 정도 되는데 그거를 흑체 그래프로 그리면은 사실 녹색 범위가 맞아요. 음, 음.
아, 뭐 그런 게 있겠죠.
음.
네네네.
아마도 저 저는 모르지만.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이 기사를 보고 이게 마술이 일어나는 원리랑 너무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태양이 만약에 사실, 현실이라고 치고 지구에 살고 있는 우리가 관객이라고 친다면 이 대기가 마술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아닐까?
그렇죠.
어.
사실의 어떤 필터를 씌워갖고 우리 눈에 다르게 보이게 만드는 거.
음.
어.
태양이 사실 녹색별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떤 분들은 아 그래? 그래서 뭐? 하고 넘어갔을 거고, 어떤 분들은 뭐?
음.
정말? 태양이 원래 녹색이야? 그런데 왜 우리 눈에는 그렇게 보여? 가 궁금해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음.
태양이 녹색이라는 그 사실을 들었을 때 그게 너무 놀랍고 흥미롭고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마술사가 될 자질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아.
어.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오늘
음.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